안녕하세요. 우물정 진주바위솔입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춥네요. 예, 오늘은요 개구리 앞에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예, 개구리 장식할 수 있는 개구리를 몇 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재밌는 캐릭터들이 한가득 모였습니다. 예, 오늘은 개구리만 소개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는요 개구리가 카트를 끌고 다닙니다. 카트 개구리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카트 이렇게 보시면은 옆모습도 야, 치마를 입고 개구리가 너무 이쁩니다. 예, 쇼핑하려고 카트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예, 이런 모습입니다. 카트 개구리. 네, 가격은요 26,000원짜리 상품입니다. 카트 개구리였습니다. 아, 사이즈는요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 높이가 한 17cm 나옵니다. 17. 예, 전체 이렇게 모습을 한 15. 예, 작지 않는 사이즈죠. 예, 카트 높이는 한 8cm, 9cm 정도 나옵니다. 예, 요렇게 이쁜 아가씨가, 개구리 아가씨가 카트를 끌고 다니는 아이 26,000원짜리 상품입니다. 정말로 깜찍한 개구리 세 마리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와, 카드네요. 카드. 카드 노름을 하고 있습니다. 카드로 예, 이렇게 노름을 즐기고 있네요. 개구리들도 예, 노름을 할 줄 아나 봐요. 예, 전체 사이즈는요 한 15 나오고요. 예, 높이는 지금 한 13 이렇게 나오는 개구리. 야, 정말 예, 노름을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 네, 가격은요 예, 카드 하는 개구리 예, 4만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4만원입니다. 네, 수경 예, 물 위에서 뜨는 개구리입니다. 뜨는 개구리인데요. 올려놓으시면 뜨고 일반 예, 저기에는 그냥 장식하셔도 되는 예, 개구리고요. 사이즈가 타이어 위에 누워 있는데요. 사이즈가 한 15 나오네요. 15. 개구리 위에까지는 한 8cm 나옵니다. 8cm. 예, 이쪽 부위는 13 정도 나오는 개구리. 예, 물에 띄울 수도 있고요. 네, 그냥 장식할 수도 있는 개구리. 수경 개구리, 타이어 타는 개구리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위에 누워 있습니다. 예, 가격은요 16,000원짜리 상품이었습니다. 예, 오리 두 마리 신상이 입고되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저기 돌림판 위에가 사이즈가 한 24 나옵니다. 적지 않는 사이즈죠. 근데 이 오리는요 전체 한 10cm, 9cm 나오고요.
예, 9cm에서 10cm 정도 나오는, 예, 오리입니다. 예, 오리 위에 앉아있는 여성. 아, 정말 착한 가격에, 예, 드리겠습니다. 그냥 선물 아닌 선물로 개당 5,000원씩. 야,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그냥 5,000원씩, 예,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세트에 10,000원 나가는 상품이고요. 예, 높이는 한 12, 예, 요렇게 나오는, 예, 오리 여인입니다. 오리 여인 세트에 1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물동이를 들고, 예, 어디 가는 거예요. 물 뜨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개구리가, 예, 사이즈 좋습니다. 15 나오고요. 예, 12 정도 나오는, 예, 물동이 개구리, 예, 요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개구리가요, 예, 가격은, 예, 16,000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옆모습, 뒷모습, 예, 앞모습 요렇게, 예, 여기다가 포크, 물 떠가지고 뭘 심으러 가고 있나 봐요. 삽도, 예, 앞에다, 예, 두르고 가고 있는 개구리, 물동이 개구리 16,000원짜리 상품이었습니다. 캠핑 왔습니다. 캠핑, 예, 캠핑 개구리라고, 예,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텐트를 쳐놓고, 예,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텐트, 예, 하로 불도, 예, 피워놓고, 사이즈는요 10 한 5 정도 나오고요. 개구리 높이가 9cm 나오는 캠핑 개구리입니다. 가격은요 32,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캠핑 개구리 가격은 32,000원짜리 상품이었습니다. 하트 개구리입니다. 하트 사랑을 하고 있죠. 예, 하트 개구리 이렇게 다정하게 끌어안고 있습니다. 하트 개구리 가격은요 16,000원짜리 상품이고요. 예, 높이는, 예, 8cm, 9cm 정도 나오고요. 12cm 나오네요. 사랑하는 하트 개구리 16,000원짜리 상품이었습니다. 네, 버섯 개구리입니다. 버섯. 예, 버섯을, 예, 이렇게 쓰고 있죠. 아유, 깜찍하게 버섯 밑에 있네요. <laughs> 신기합니다. 버섯 두 마리. 예, 버섯 개구리. 예, 책을 읽고 있습니다. 다정하게. 예, 사이즈는요 12 정도 나오고요. 버섯 높이까지는 한 10cm 정도 나오는, 예, 버섯 개구리입니다. 가격은요 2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네, 신랑 신부입니다. 예, 결혼식을 하고 있죠. 예, 부케를 들고 있고요. 예, 남자는 하트를, 예, 꼭 쥐고 있네요. 예, 뒷모습 드레스 멋진 거 입고 있네요.
드레스가 아니고, 네, 부케를 들고 정말 행복하게, 예, 웃는 모습 개구리. 네, 사이즈 높이는요 16 나옵니다. 16 나오고요. 예, 몸 전체 사이즈는 13. 예, 이렇게 해서 지금 결혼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2만원짜리 상품입니다. 네, 뗏목 개구리입니다. 뗏목을 타고 지금, 예, 배를 타고 뗏목을 타고 어디로 갈까요? 바다로 가지요. 아, 노 젓고 남자는 노를 젓고, 예, 여자는, 예, 이쁘게 하고 있네요. 예, 사이즈, 예, 18 나옵니다. 18. 개구리까지 높이가요 한 9cm, 예, 이렇게 나오는 개구리, 뗏목 개구리입니다. 뗏목 개구리는요, 물 위에 수경재배하는 곳에 올려놓으시면 뜨고 그냥 장식하셔도 되고, 예, 두 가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요 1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버스 개구리입니다. 버스를 타려고 있는 건지 버스에 기대고 있습니다. 예, 사이즈는요 한 15 정도 나옵니다. 15. 예, 높이는요 8. 예, 요 정도 나오는, 예, 버스 개구리. 디테일하게 버스 정말 잘 만들어 놨습니다. 예, 가격은 조금 비싸네요. 예, 가격은요 4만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네, 셀카를 찍고 있는, 예, 셀카 개구리입니다. 예, 제가 여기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은요 24.반 나오잖아요. 그 정도, 예, 사이즈를 꽉 채웠습니다. 개구리가. 예, 세 명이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셀카 개구리 가격은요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높이는요 한 10cm 나오고요. 전체는 지금 상태 사이즈는 22, 예, 적지 않는 사이즈입니다. 셀카 개구리, 예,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농부 개구리입니다. 농부 개구리. 세상에 버스 뒤에 누웠습니다. 힘들었나 봐요. 예, 버스에 이렇게 누워있는, 예, 쉬고 있는 모습. 예, 버스 개구리입니다. 예, 높이가요 10cm 나오고요. 전체는, 예, 이렇게 쟀을 때 16, 적지 않는 사이즈 16, 예, 16 이렇게 나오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세트에 16,000원씩, 예, 나가겠습니다. 네, 호박 개구리입니다. 호박 개구리. 예, 이 아이들은요 세트에 12,000원씩 나가고 있고요. 요렇게 예, 앉는 데다가 이렇게 앉히는 거예요. 그냥 서 있는 게 아니고요. 앉히시면 되고요. 앉아 있는 사이즈가 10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가 한 13 나옵니다. 예, 호박 개구리 세트에 12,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농구하는 개구리입니다. 농구를 하고 있네요. 13cm가 나오고요. 전체 한 13, 예, 요렇게 나오는 세트 농구 2종. 예, 가격은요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멜빵 개구리입니다. 멜빵을 메고 자전거 타고 어디에 가고 있죠. 예, 멜빵 개구리. 예, 가격은요 26,000원짜리 상품이고요. 예, 높이는 멜빵 개구리가 한 18 나오고요. 예, 자전거 사이즈가 예, 15cm 나오는 멜빵 개구리입니다. 예, 가격은요 26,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소파 개구리입니다. 소파 이렇게 2종으로 나가고 있고요. 가격은요 3만원씩 나가고 있고, 소파를요. 예, 여자애는 뜨개질을 하고 있네요. 12cm 나오고요. 전체 소파 사이즈 한 16, 17 이렇게 나오는, 예, 여자 개구리는 뜨개질을 하고, 예, 신랑은 책을 보고 신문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트에 예, 3만원 나가겠습니다. 네, 실버, 예, 실버, 예, 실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자전거 타고 실버 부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전거 타고 다정하게, 예, 여행을 떠나는 것처럼, 예, 즐겁게 타고 있죠. 실버 부부, 자전거 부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사이즈는요 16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15, 예, 이렇게 나오는 실버, 예, 부부, 자전거 부부 이렇게 적어주세요. 야, 정말 다정합니다. 예, 가격은요 16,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정원에 세팅하면 정말 귀여운 아이 오리입니다. 오리, 예, 서 있는 오리, 예, 서 있는 오리 가격은요 개당 3만원씩입니다. 두 개 세트에 6만원에 나가고 있고요. 사이즈는요 30 나옵니다. 높이가 30 나오고요. 요렇게, 예, 사이즈는 16, 13, 이 아이도 30, 예, 적지 않는 사이즈입니다. 예, 정원 개구리 가격은 세트에 6만원이고요. 개당 3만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렇게 개구리를, 귀여운 개구리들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이렇게 이쁜 캐릭터들, 예, 이렇게 해서 또 촬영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또, 예, 끝까지, 예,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물정 진주바위솔이었습니다.